시편 36편 5절부터 봅니다. 5절부터 8절까지 보겠습니다. 5절부터 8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랑과 진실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공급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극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아멘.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임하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속성과 그리고 도덕적인 완전한 그런 인격적인 성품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았게 됩니다. 본문에 보면은 헤세드와 에무나가 나오는데, 이 헤세드는 인자하신 사랑이고 그리고 은혜이고, 에무나는 신실하심을 말합니다. 이것이 전 하늘까지 다 있고 공중에 퍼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한 그의 이러한 헤세드의 사랑과 신실함뿐만 아니라 주의 의를 시인은 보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이 세우신 도덕적인 질서에 인간이, 질서와 법에 인간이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를 잘했다 칭찬하여 주시고 상을 주시고, 그 도덕적인 질서와 법을 파괴하는 죄를 범하면 그를 불의하다 하시며 심판하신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주의 성품 가운데 의로움입니다. 그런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다. 그 얘기는 변함이 없고 굳건하다라는 것이고, 또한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다라는 것은 바다는 깊음을 뜻합니다. 그래서 주의 의는 산과 같이 변함이 없고 주의 심판은 바다와 같이 깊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러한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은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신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제 시인이 고백하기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27번에 보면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나오는데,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시고 능력 있는 능력이 언제 어디까지나 강력하게 미치는 능력입니다. 근데 이 섭리 안에는 모든 창조하신 만물들을 보존하시고 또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 가운데 인간의 부와 그리고 가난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이를 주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주께서 섭리 가운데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살찌우시고 우리를 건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것도 그 하나님의 손길 안에 다 있는 능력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우리가 이제 주의 일을 감당하다 보면은 필요한 많은 하늘 자원과 이 땅의 자원들이 필요한데, 우리가 어디에 나가서 구걸할 수도 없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주의를 위해서 산다라고 할 때에는 이것마저도 주님의 손길에 의탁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손길을 바라보고 그리고 간구하고 기도하는 믿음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그래서 이 시인의 고백처럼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십니까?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이 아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인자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십니까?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지 않으셨다면 이 땅에서 잠시 잠깐도 편안함을 누릴 수 없으며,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풍족한 손길들을 경험할 수 없음을 우리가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여, 오늘도 이 아침에 저희들 가운데 다가오셔서 저희들의 필요를 아시고 하늘의 자원과 이 땅에 넘치는 자원들을 풍족히 부으셔서 저희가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할 때 후고의 염려가 없도록 주께서 저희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사랑하는 노선생님 가정 나왔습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시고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 시댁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한 은혜와 능력을 덧입혀 주옵시고 오늘 대현이가 이제 인도로 돌아갑니다. 하나님, 돌아가는 모든 비행기 편과 차편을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이제 엄마 아빠가 떨어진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모든 환경을 극복하고 그리고 지혜롭고 건강하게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페낭 땅에 페낭 열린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시작은 미약하나 돕는 손길들을 보내시고 일꾼들을 보내시고 그리고 이 땅 가운데 흩어져 있는 많이 한인 영혼들을 섬길 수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내려주십시오. 오늘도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인자하심을 베푸시기를 간절히 빌고 선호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